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서울특별시 양천구 목동 일원 공동주택사업 지하철 오 호선 목동역, 구 호선 등촌역, 염창역 인근 사업 주체인 가칭 목동지역주택조합, 가칭 목동센텀스카이 분양 관련 영상입니다. 가칭 목동지역주택조합 목동센텀스카이는 트리플 역세권 지역으로 지하철 오 호선 목동역, 구 호선 등촌역, 염창역이 인근에 있고 향후 인근에 들어설 예정인 등촌이동 주민센터역이 지나는 강북횡단선이 예정돼 있는 지역입니다. 목동센텀스카이는 목동학군과 학원시설, 근린시설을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 목동센텀스카이는 등촌이동 주민센터 인근에 위치해 목삼동 주민센터, 홈플러스, 현대백화점, 이대 목동병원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갖춰진 지역입니다. 가칭 목동지역주택조합 목동센텀스카이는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 전세대가 전용 팔십사 타입 이하 중소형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칭 목동지역주택조합 목동센텀스카이는 강북 횡단선과 목동선 예정, 제물포터널, 서부간선도로 지하화 등 미래가치가 높은 지역입니다. 상기 영상의 이미지 평면도 건축계획, 분양 일정 등은 시공사의 사정에 따라 변경 및 취소될 수 있으므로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가칭 목동지역주택조합, 가칭 목동센텀스카이 건축 규모는 지하 이 층, 지상 이십삼 층, 칠 개동 총 오백팔십구 세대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가칭 목동지역주택조합, 가칭 목동센텀스카이 평면 구조는 전용면적 오십구 A타입, 오십구 B타입, 팔십사 타입으로 소형, 중형대의 평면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가칭 목동지역주택조합, 목동센텀스카이는 분양 일정이 임박해 있습니다. 가칭 목동지역주택조합, 목동센텀스카이는 서부간선도로, 공항대로, 올림픽대로, 지하철 오 호선, 목동역, 구 호선 등촌역, 염창역 등 트리플 역세권 프리미엄 지역입니다. 가칭 목동지역주택조합, 목동센텀스카이는 분양 일정이 임박해 있습니다. 상기 영상의 이미지 평면도 건축계획, 분양 일정 등은 시공사의 사정에 따라 변경 및 취소될 수 있으므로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새로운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하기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 새로운 영상을 바로 받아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